반복문 중에 하나인 for문은 제한된 횟수만큼 명령문을 반복하여 실행하는 제어 구조를 제공합니다. while문이나 do while문이 반복 횟수가 결정되지 않은 반복문에 주로 사용된다면 for문은 반복 횟수가 결정되어 있는 반복문에 사용됩니다. 여기 구문에서 for문의 괄호 안에는 초기화, 조건식, 증감 등 세 개의 표현식이 세미콜론으로 구분되어 인덱스로 사용하게 될 변수의 값을 초기화하고 조건식을 평가하고 인덱스 변수의 값을 증가 또는 감소시키는 작업을 수행합니다. 이것은 while문이나 do while문에 의해서 예를 들어서 let i equal zero while i가 오보다 작은 동안 console log 당신을 사랑합니다. 다음에 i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했죠. 여기 첫 번째 행에서 i 변수를 초기화하고 있죠. 이것은 for문의 초기화하고 대응됩니다. 그리고 i가 오보다 작으냐라고 하는 while문의 조건식에서 조건식을 평가하는데 이거는 여기 조건식과 같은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i 플러스 플러스를 해주게 되는데 이거는 인덱스 변수의 값을 증가시키거나 또는 감소시키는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증감과 대응됩니다. 여기에 있는 코드를 이 for문 구문으로 바꿔보면은 for let i equal zero, i가 오보다 작은 동안 i 플러스 플러스 하면서 console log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 코드와 같은 코드가 되는 거죠. 먼저 for문이 실행이 될 때 세미콜론으로 구분된 첫 번째 표현식을 실행을 해서 i 변수의 값을 영으로 초기화합니다. 이 표현식은 for문이 처음 실행될 때 한 번만 실행됩니다. 다음에 세미콜론으로 구분되어 있는 두 번째 표현식을 실행해서 i 변수의 값이 오보다 작은지 여부를 평가하죠. 현재 i 값이 영이기 때문에 오보다 작으므로 참이 돼서 for문의 명령을 실행하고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문자를 출력합니다. 그 다음에 for문에 세미콜론으로 구분된 세 번째 표현식을 실행해서 i 변수의 값을 하나 증가시킵니다. 그 다음에 세미콜론으로 구분된 두 번째 표현식을 실행해서 i 변수의 값이 오보다 작은지 여부를 평가하죠. 이제 i 값은 일이 되고 오보다 작기 때문에 참이 돼서 for문의 명령을 실행하고 당신을 사랑합니다라는 문자를 출력합니다. 이 과정을 다섯 번 반복하고 i 변수의 값이 오가 될 때 for문의 세미콜론으로 구분된 두 번째 조건식은 i 변수의 값이 오보다 작지 않기 때문에 거짓으로 평가되고 for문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이 코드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문자를 다섯 번 출력하게 되는 거죠. 한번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for let i가 영 초기화해 주고요. 그 다음에 i가 오보다 작은 동안에 플러스 플러스 i 하면서 console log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작성하고 저장합니다. 그 다음에 터미널 창에서 실행해 보면은 이제 당신을 사랑합니다를 다섯 번 출력하고 있죠. 이번에는 배열을 사용하는 예를 살펴보기로 할까요? 그래서 values 배열을 그대로 사용하기로 하고요. For let index equal zero, index가 values 배열의 length보다 작은 동안 index 플러스 플러스 하면서 console log values의 index 번째 거를 출력하는 거죠. 저장하고 실행해 보면 이제 여기에 배열의 각 요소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이 구문에서 먼저 for문이 시, 처음 실행될 때 세미콜론으로 구분된 첫 번째 표현식을 실행해서 index 변수의 값을 영으로 초기화하죠. 이 표현식은 for문이 처음 실행될 때 한 번만 실행됩니다. 그 다음엔 두 번째 표현식을 실행을 해서 index 변수의 값이 values 배열의 length 속성보다 작은지 여부를 평가하죠. 처음에 index 값 영은 values length 값, 즉 오보다 작기 때문에 참이 돼서 for문을 실행합니다. 그래서 values 배열에서 index 번째의 요소 값을 꺼내와서 육십을 출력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세 번째 표현식을 실행해서 index 변수의 값을 하나 증가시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여기로 두 번째 표현식으로 오는 거죠. 그래서 인덱스 변수의 값이 values 배열의 length 속성보다 작은 여부를 평가하죠. 이제 인덱스 값은 일이 되고 values length의 값은 오이기 때문에 참이 돼서 for문을 실행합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다섯 번 반복하고 인덱스 변수의 값이 오가 되었을 때, 여기 증가해서 오가 됐을 때 두 번째 표현식은 인덱스 변수의 값은 values 배열의 length 속성 값보다 작지 않기 때문에 거짓으로 평가되고 for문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과를 보여주는 거죠. for문의 변형인 for of문도 있습니다. 이 반복문은 배열과 같이 반복할 수 있는 객체, 영어로는 iterable object와 함께 사용됩니다. 이 반복할 수 있는 객체에는 배열이 포함되죠. 그래서 그 객체에서 각 요소를 하나씩 하나씩 꺼내다가 요소에다 저장합니다. 그리고 명령문을 수행하는 거죠. 이것을 이 객체에서 마지막 요소를 꺼내올 때까지 반복합니다. 코드로 작성해 보죠. 배열은 반복할 수 있는 객체이기 때문에 for let element of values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console log element 저장하고 실행해 보면은 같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여기에서 values 배열의 값이 육십, 오십, 삼십, 팔십, 구십 이렇게 요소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맨 처음에 values 배열에서 육십 값을 꺼내다가 element에다 저장해요. 그래서 그걸 출력하죠. 그래서 육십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오십 값을 꺼내다가 element에다 저장합니다. 그래서 오십이 출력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삼십 값을 꺼내다가 element에 저장하고 그래서 삼십이 출력이 되고, 팔십 값을 꺼내다가 element에 저장해서 팔십 값을 출력하고, 마지막으로 구십 값을 꺼내다가 element에 저장해서 구십 값이 출력이 되는 거죠. 문자열도 반복할 수 있는 객체이기 때문에 for of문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for let letter of 자바스크립트 했다고 할까요? 그다음에 console log letter 저장하고 실행해 보면은 이게 자바스크립트가 한 문자씩 지금 출력되고 있죠. 맨 처음에 실행됐을 때는 자를 꺼내다가 letter에다가 저장합니다. letter에 저장된 자를 출력하니까 자가 나오는 거고요. 다음에 var를 letter에다 저장하는 거죠. 그다음 그래서 var가 출력이 되고 스를 저장을 해서 스가 출력이 되고 계속해서 이 문자의 마지막까지 t를 저장해서 letter에 저장되어 있는 t를 출력하게 되는 거죠. 브레이크문은 우리가 이미 사용해 봤습니다. 스위치문에서 사용해 봤죠. 하지만 반복문에서 반복을 탈출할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드를 볼까요? 예를 들어서 values 배열에서 요소가 삼십인 것을 발견하면 반복을 중단하고 반복문에서 탈출하기로 하죠. 그래서 for let index 영에서부터 index가 values length보다 작은 동안 index plus plus 하면서 let value 값을 꺼내오는 거예요. 그래서 values 배열에서 index 번째에 있는 값을 꺼내다가 if 이 value가 삼십이면 그때는 break에서 루프를 탈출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console log에서 value 값을 출력합니다. 저장하고 실행해 보면은 육십과 오십만 출력이 되고 있죠. 왜냐하면 배열이 육십, 오십 다음에 삼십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육십, 오십까지는 출력이 되고 이 삼십이니까 브레이크문이 실행이 돼서 for문을 탈출하게 됩니다. continue문은 continue문 이하의 코드는 전부 다 건너뛰고 다시 반복으로 돌아가는 거죠. 코드를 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이번에는 이걸 브레이크 대신에 continue로 대체하기로 하죠. 저장하고 실행해 보면은 여기에서 보면은 배열에서 요소의 값이 삼십인 것만 빠지고 나머지는 다 출력이 되고 있죠. 여기에서 value가 삼십이면 continue 하라고 그랬으니까 이하에 있는 코드는 실행하지 않고 곧장 이 부분으로 갑니다. 그래서 인덱스 값을 하나 증가시키고 다시 조건을 판별한 다음에 다음을 실행하라는 거죠. 이 break와 continue문은 점프문, 과 함께 사용해서 점프문에 지정된 레이블 위치로 이동할 수 있게 합니다. 이 점프문은 말 그대로 소스 코드에서 레이블로 지정된 새로운 위치로 이동, 즉 점프하게 할 수 있는 구문이죠. 그래서 앞에 레이블을, 레이블명을 붙여요. 명, 그 다음에 이제 콜론 해가지고 여기에 다음에 명령문이 이렇게 오죠. 그래서 브레이크문에 레이블을 지정하면 지정된 레이블 위치에 반복문을 탈출하게 됩니다. 이 경우는 주로 이제 어떤 때 많이 쓰냐면 for문 안에 for문이 있는 경우, 예를 들어서 for 뭐 let i가 영이고 i가 십보다 작은 동안 i 플러스 플러스 하면서 다시 for let j equal 제로, j가 십보다 작은 동안 j 플러스 플러스 하면서 어떤 조건이 있는데 이때 어떤 조건이 true이면, 참이면 break 하고 이제 이쪽으로 이동하고 싶은 거예요. 내부에 있는 for문 안에서 직접 바깥에 있는 for문으로 이동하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여기다가 outer라고 하는 레이블을 달고 break outer 이렇게 해주게 되면 이 조건이 충족됐을 때 여기 있는 for문을 탈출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바깥에 있는 for문을 탈출해서 아예 전체가 다 탈출하도록 그렇게 코드를 작성하는 거죠. 이러한 점프문은 꼭 필요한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처럼 반복문 안에 여러 반복문이 중첩되는 복잡한 코드에서 이 점프문은 코드를 간결하게 해주는 이점은 있지만 무분별하게 사용하면 오히려 더 코드를 복잡하게 만들고 이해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한 한 이 점프문을 사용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점프문을 사용하지 않고도 얼마든지 간결하게 코드를 작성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도 문법에 나온 거니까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여기다가 레이블을 붙이죠. 루프 이렇게 레이블을 붙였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브레이크 해서 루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이 경우는 전에 거하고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루프로 지정되어 있는 레이블 위치에 있는 for문을 break, 탈출해라 하는 의미가 되니까요. 이건 같죠. 저장하고 실행해 보면 결과는 같습니다. continue도 마찬가지죠. continue 이렇게 해줘도 결과는 아까와 같습니다. 실행해 보면은 결과는 같죠.